우리 한번 인사 나눠보시죠. 저 옆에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오늘 크리스마스입니다. Merry Christmas 합니다.
Merry Christmas.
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아, 좀 해봐야
네.
짝꿍이 서운하단다. 다시 자꾸 얼굴 좀 돌려줘라.
예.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기쁨으로 장식하는 날이 되어야 되죠.
예감이 옆에 권사님 옆에 가서 좀 앉아라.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안 일어나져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 이 자리에서 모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요일 날 오전에 이렇게 <laughs> 교회 나오시는 게 1년에 오늘밖에 없으실 것 같은데, 어디서 보니까요, 오늘을 우리는 크리스마스로 성탄절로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어디서는 여기 크리스마스라고 하지 않고 홀리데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건 단순하게 명칭을 바꾸는 게 바꾼 정도가 아니고요. 성탄절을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 아니라 아주 단순한 의미의 축제의 날로 그냥 바꿔버린 거예요. 결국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잊어버리고 선물을 나누고 즐겁게 노는 날로 인식하는 거죠. 말 그대로 축제를 벌이는 거에만 열심을 내는, 거기에만 관심이 있는 그런 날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을 진정한 의미에서의 성탄절로 보내질 않아요. 성탄절을 그냥 노는 날, 선물 주고받는 날, 혹은 성탄절에 제일 우리가 기대하고 성탄절에 가장 우리가 바라는 사람이 누구냐 물으면 다 얘기하죠. 누구요? 산타 할아버지요.
저도요.
<laughs> 그니까요. 산타 할아버지요. 선물을 주고받고 연인들끼리 데이트하는 날로 오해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탄절은 그냥 그렇게 신나게만 놀다가 끝나는 날이 아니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냥 먹고 노는 날이 아닌 거예요. 우리 다 같이 그렇게 고백해 봅시다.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네, 오해하지 마세요. 이날은 어떤 날이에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네.
그런데 사실 이 오해가 성탄절에 대해서만 있는 건 아니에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사회적인 오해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과 예수님께 대한 오해도 있다는 거예요. 또 그러한 오해가 오늘날 우리에게만서만 발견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에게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참 이상하게도 제자들에게까지도 그런 오해는 발견이 돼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지내시며 여러 가지 사역을 이루어 가시던 때에 진정한 고난의 길을 걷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기 며칠 전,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며칠 전 예수님을 찾아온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요, 예수님께 한 가지를 요구해요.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0장 20절 21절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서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아멘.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 10장에서는 이 여인이 등장하지 않고 이 세베대의 아들들이 직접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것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세베대의 아들들은 누구냐면 야고보라는 사람과 요한이라는 사람이에요. 중요한 거는 누가 예수님한테 얘기를 했느냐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무엇을 요구를 했느냐가 중요하죠. 뭘 얘기했어요? 예수님의 나라에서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요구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는 주님의 나라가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소망하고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예수님께서 만들어 가시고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영적인 나라가 아니라 육적인 것, 가시적인 나라. 즉 예수님께서 로마의 총독을 몰아내고 당신 스스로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통치해가는 그런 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어머니는 자기의 아들들이, 자신의 아들들이 예수님이 왕이 되어서 통치하는 그 이스라엘 정권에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아서 예수님과 함께 그 나라를 통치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 어머니의 요구가 그렇게 부당한 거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몇몇들은 정말 이 어머니처럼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그 로마의 황제를 몰아내고 당신이 직접 왕이 될 거라고 그렇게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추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킬 거라는 그런 인식을 갖고 있어요. 즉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나라는 다윗이 예루살렘 성을 짓고 이스라엘을 세우듯이 예수님께서도 다윗 왕처럼 그 나라의 가시적인 왕국을 세우고 하나님의 통치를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내게 될 거라고 그렇게 믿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만일 그들이 생각한 그대로 예수님께서 직접 그 일을 진행해 나가신다면 반드시 나라의 중요한 요직, 그러니까 정치적인 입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차지하게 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도 나도 예수님께 잘 보여서 한 자리 차지해야 되겠다는 욕심을 부리는 거죠. 결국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께 먼저 청탁하기 전에 이 어머니가 선수 친 거예요. 선수 쳐서 예수님, 당신이 왕이 되었을 때에 야고보나 요한 중에 누구는 좌편에 누구는 우편에 앉아서 함께 이 나라를 통치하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더 재밌는 건 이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의 친척이에요. 그러니까 그 일들이 다 가능한 거예요. 세상적으로 보자면요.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있는 로마의 군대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통치하실 분으로 세움 받을 거라고 그렇게 인식하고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예수님께 대해서 그런 오해를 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혹시 예수님을 잘 믿으면 우리에게 축복해 주셔서 이 땅에서 남들보다 잘 살게 하고 남들보다 풍요롭게 하고 남들보다 더 성공하게 해주실 거라고 오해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잘 사는 거에 관심 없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만큼 풍요롭게 살고 얼마만큼 큰 성공을 하고 많은 권력과 명예를 가지고 있는 거기엔 관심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에 관심이 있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요? 우리의 영혼이 하늘에 가야 되니까요. 즉 하나님은 우리가 천국에 오는 거에 관심이 있는 거지 이 땅에서 얼마만큼 돈 싸질머지고 사는 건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으신 거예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잘 살게도 하시는 거고 우리를 풍요롭게도 하시는 거고 우리를 성공도 시켜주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이 땅에서 살아가게 만드신다는 거죠. 그냥 막연하게 아무런 이유가 없이 잘 살게도 하지 않으시고 풍요롭게도 성공하게도 하지 않으세요. 그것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어야 하기 때문에요. 그러한 축복을 주시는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많이 오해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이 땅에서 평화롭게 살 거라고, 풍요롭게 살 거라고, 성공할 거라고, 돈 많이 벌 거라고 믿어요. 그래서 얘기하죠. 할머니, 예수 믿고 구원받으셔야죠. 어떤 동네에서 그랬더니 할머니가 그 말을 믿고 교회를 열심히 다녔어요. 한 1년, 2년, 3년, 4년 다녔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안 나와요. 목사님 찾아가 묻죠. 할머니 왜 안 나오세요? 예수 믿고 구원 받으셨잖아요. 왜 안 나오세요? 뭐 3년, 4년 계속 믿었는데 구원은 커녕 1원도 안 줍디다 <laughs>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구원이 1원짜리 9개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니까 안 나오시는 거예요. 1원도 안 줬다고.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예수님의 이 땅에서 행하신 그 일에 동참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 일에 우리가 사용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어져야 되고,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공도 주시고 풍요도 주시고 삶의 유익과 만족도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거 없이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잘 사는 거에만 관심이 있다면, 우리의 구원에는 하나님이 관심 없다면 어쩌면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안 믿어도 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 예수님께 대해서 오해하지 마시고요. 진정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는 그 믿음의 삶을 결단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결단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잘 살게도 하시고 풍요롭게도 하시고 성공하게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잘 살게 해주시라고, 풍요롭게 해달라고, 성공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요. 내게 주어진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요. 그런데요, 당시의 제자들은 전혀 그런 걸 이해하지 못해요. 예수님께 대해서 오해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그런 제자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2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아멘. 보세요. 제자들은요, 여전히 예수님을 오해해요. 22절에서 예수님이 마신다고 말씀하시는 그 잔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마신다라고 예수님의 잔이 뭡니까? 네? 네. 십자가, 고난과 괴로움과 고통의 잔이에요. 멸시와 조롱의 잔이에요. 죽음의 잔이에요.
그 고난의 잔을 함께 마셔야 예수님의 좌편이나 우편에는 앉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은요, 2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잔을 고난의 잔이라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식탁에서 예수님이 마시는 그 잔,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 잔에 들어있는 음료가 아무리 쓴 포도주라고 할지라도 기꺼이 내가 함께 마시겠습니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리 맛없어도 예수님께서 드시는 잔이라면 나도 같이 먹겠습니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만큼 이 제자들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철저하게 오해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당신이 짊어지셔야 될 고난과 고통의 잔에 대해서 이미 이 앞에 이야기를 하셨어요. 17절부터 보면 17절, 18절, 19절 보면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 사건이 있은 이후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20절 가장 처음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그때에 라는 단어로 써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식탁의 교제에서 나누게 되는 그 잔을 이야기합니다. 방금 몇 분 전에 한 얘기를 잊어버린 거예요. 예수님과 한 식탁에 앉아서 교제를 나누겠다고 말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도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계신 것이 있으십니까? 혹시 예수님과 함께 나누는 그 교제가 언제나 기쁘고 즐거운 것으로만 채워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오해예요. 아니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은요, 때로는 고통도 있고 때로는 조롱과 멸시가 있어요. 때로는 감당할 수 없는 아픔을 겪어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순간들을 예수님께서는 이미 견뎌내셨고 참아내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또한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쁨으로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해야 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상황, 내게 주어진 것들이 기쁘기 때문에 기쁜 게 아니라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것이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일들을 기쁜 마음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세상 가운데 그렇게 선포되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진정한 의미에서 예수님과 함께 잔을 나누는 거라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과 함께 잔을 마시고 그의 좌우편에 앉게 되는 것은 내가 얼마나 예수님과 오래 있었느냐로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잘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23절 보세요. 23절 뭐라고 해요? 읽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고난의 잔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밖에 없는 잔이에요. 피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 잔을 통해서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는 것은 예수님이 주시는 게 아니래요. 누가 주셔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하여든지 예비해 두셨다라고 말해요. 여기에서 누구를 위하여는 그 누구는 정해진 누군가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되었든지 그 일을 행하는 사람이 얻게 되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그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잔을 받을 만한 상황과 형편을 만들어 놓으셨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아가야 될 그 자리에서 그 잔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러한 기회가 조건과 똑같이 주어졌지만 누군가는 힘들어서 고난스러워서 괴로워서 그 자리를 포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누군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끝까지 찾아가고 남아있는 거죠. 그러한 사람이 그 잔을 먹게 된다는 거고 그 자리를 얻게 된다는 거 하나님께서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예수님과 같이 고통과 고난의 잔을 먹고 마실 때 하나님은 우리가 앉을 그 자리를 미리 예비해 두고 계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마시는 잔은 설탕물이 아니에요. 달콤하고 매력이 넘치는 잔이 아니에요. 이미 17절 19절에서 예수님께서 감당하셔야 될 그 쓰디쓴 고통과 고난의 잔을 설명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잔을 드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오늘 2000여 년 전에 오늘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기를 원하는 제자들에게 동일하게 그 잔을 마셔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여전히 제자들은요, 그 잔에 대한 의미를 몰라요. 그 잔이 얼마나 쓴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모르고 그냥 마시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걸 마심으로써 예수님과 같이 이스라엘을 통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그 잔이 뭘 의미하는지를 모른 채 그냥 마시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보세요. 이러한 생각들은요, 당시 세베대의 아들들 야고보와 요한에게만 있었던 게 아니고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은 다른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있었어요. 보세요. 24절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24절 읽습니다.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해서 분이 여기거늘. 아멘. 예수님의 제자가, 우리가 아는 제자는 12이잖아요. 아직 가룟 유다가 죽기 전이에요. 그러니까 12이에요. 12인데 이 중에서 2명 얘기했죠. 아까 세베대의 아들들 야고보와 요한, 남은 사람 몇 명? 10명. 이 10명이 똑같이 이 야고보와 요한에 대해서 분내하는 거예요. 분노하는 거예요. 왜요? 왜 그래요? 야, 니네만 그 맛있는 잔을 마시려고 나도 마실게. 그게 아니고요.
이 두 형제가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나아가서 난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그 얘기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살아가셨던 그 삶을 내 안에서도 동일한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고백했기 때문에 분내하는 게 아니에요. 야고보와 요한만 예수님께 나아가서 정말 얌체같이 입신양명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요. 예수님께 한 자리를 요구하면서 니네만 가겠다는 거예요. 우리도 같이 해야지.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 니네만 가서 냉큼 우리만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요구하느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의 12 제자들 중에 누구 하나 빠짐없이 모두 인간적인 시기심과 욕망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이들 또한 예수님에 대해서 완벽한 오해가 있었고요. 그 오해로 인해서 분노하고 있는 거죠. 그 오해가 뭐예요? 예수님을 영적인 통치자로 죽으시고 부활하실 분으로 이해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역시 로마의 군사를 물리치고 승리로 오셔서 왕좌에 앉아 천하를 호령할 그러한 예수님으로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도요, 예수님은 이렇게 서로 간에 감정이 생겨있는 제자들을 불러다가 말씀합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가 크고 싶다면 섬기고 으뜸이 되려면 종이 되어야 된다고 얘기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만 그런 것들을 요구하고 계시는 게 아니에요. 이미 예수님께서 그 본을 보이셨고요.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는 것으로 섬김의 최고를 보여주셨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서 왕노릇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려서 이 세상을 우리의 발 앞에 엎드리게 하려고 무릎 꿇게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이 땅에서 빛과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그 섬김을 다하기 위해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누구보다도 먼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섬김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이 땅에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섬김의 본을 보여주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의 그 잔을 함께 먹고 마시고 그 고난에 동참하는 이유가 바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기 위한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당신은 행하지도 않으시면서 우리에게만 그런 것들을 요구한다면 우리도 못한다라고 나도 그 잔 안 마실 거예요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만일 예수님은 달콤한 잔을 마시면서 우리에게는 쓰디쓴 잔을 마시라고 한다면 화가 날지도 몰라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보다 먼저 예수님은 그 섬김의 위치에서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그 섬김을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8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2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우리에게 보이신 섬김의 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예수님께서 2000여 년 전 오늘 이 땅에 오신 그 이유는 분명하고도 그 확고한 목적은 제자들이 생각하는 그 왕좌에 앉아서 사람들의 섬김을 받으려 오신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섬김의 자리에서 자기의 목숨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시기 위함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28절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내가 이 땅에 온 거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고 왔다라고요. 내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내어놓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날이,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날이 바로 2000여 년 전의 오늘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저와 여러분에게 또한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어져야 하기 때문에요. 아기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그 이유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예수님께서 마냥 많은 사람들의 경배를 받고 많은 선물을 받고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면 아마도 예수님은 말구간에서 태어나시지 않으셨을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이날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성탄절은 선물만 나누면서 서로 즐거워하는 것으로 끝나는 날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그렇듯이 분위기 좋은 곳에서 맛있는 음식 먹으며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것으로 끝나는 날이 아니에요. 아이들에게는 실망이 될지 모르겠지만 산타 할아버지 기다리면서 머리맡에 놓여질 선물을 기대하는 그런 날이 아니에요. 오늘은 성탄절이지 홀리데이가 아니에요. 우리를 섬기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그 쓰디쓴 잔을 마시며 고난과 괴로움을 참아내고 견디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이 바로 성탄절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요, 이날 우리는 막 울며 불며 그 잔 언제 어떻게 마실래요? 예수님 이제 33년만 지나시면 죽으실 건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서 울며 불며 지내는 날은 아니에요. 또 기뻐하지 말아야 된다는 게 아니에요. 왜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의 씻을 수 없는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요. 우리는 그 사실 때문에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실로 우리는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은요, 분명히 기뻐하고 감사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본질은 어디 가고 성탄절이 선물을 나누는 축제의 날로 변질되어 버렸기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공휴일 하나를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닙니다. 우리를 섬기시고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믿음으로 오늘 이 성탄절이 우리가 서로가 바라보며 서로를 보면서 신나게 노는 게 아니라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과 그 희생을 기억하며 기뻐하고 감사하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서로가 축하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영광 돌릴 수 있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본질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선물 나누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서로 기뻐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와 그 목적과 그 본질을 잊어버리지 않고 끊임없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로 그 감사와 영광과 찬송 가운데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또한 오늘 아기 예수로 태어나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섬김과 희생 그리고 겸손과 사랑을 본받아 서로가 서로에게 그 겸손과 섬김을, 희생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있는 성탄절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선물을 받아서가 기쁜 게 아니라 우리가 사랑한 사람과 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기쁜 게 아니라 아기 예수님께서 그 힘듦과 어려움을 감당해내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은요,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예요. 왜요? 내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데 이제 그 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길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오늘 여기 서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오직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그 은혜를 기억하시며 예수님께서 오늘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와 목적을, 그 본질을 끊임없이 기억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감사와 경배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